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하늘에서 갑자기 오만 원권 돈다발이 쏟아졌습니다. 지난 십구일 서울 서대문 경찰서 등에 따르면 이날 오후 한 시쯤 서대문구의 한 아파트에서 A씨가 오만 원권 백이십 장을 베란다 창문 밖으로 던졌습니다. A씨는 이날 오전 부인과 말다툼을 한 뒤 홧김에 집에 있던 현금 뭉치를 밖으로 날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늘에서 오만 원권 지폐가 떨어지는 것을 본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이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주민과 함께 땅에 떨어진 돈을 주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육백만 원보다 주운 돈의 행방이 더욱 화제입니다. 출동한 경찰 십여 명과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 주민이 함께 수거한 끝에 두 시간 만에 오만 원권 딱 한 장이 부족한 백십구 장 오백구십오만 원을 회수했습니다. 경찰은 아파트 씨씨티비 분석을 통해 A씨가 돈을 던진 것을 특정하고 A씨에게 돈을 돌려줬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낮이라 여유 인력이 있었고 신고 당시 특이한 사건이라 많은 경찰을 투입하기로 판단해 빨리 돈을 찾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본 네티즌들은 주민들이 무슨 고생이냐, 십 퍼센트는 관리비로 기부해야 한다, 화를 못 이겨 여러 사람에게 민폐 끼쳤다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땅에 떨어진 돈을 주워 갖는다면 절도죄로 처벌받을 수 있으며 주인이 해당 소유물의 주변에 없더라도 소유권이 인정되면 점유물 이탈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중국에서는 아파트 삼십 층에서 이십만 위안의 고액권 지폐가 무더기로 뿌려지는 소동이 벌어졌지만 수거된 돈은 사천 위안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시월 오후 중국 충칭시 시핑바구의 한 아파트 베란다에서 한 남성이 백 위안짜리 지폐 다발을 무더기로 밖에 내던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남성은 마약을 흡입한 뒤 환각 상태에서 집 인테리어 비용으로 보관해둔 현금 이십만 위안을 꺼내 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날 뿌려진 돈다발은 몰려든 사람들이 모두 가지고 가버려 수거된 돈이 사천 위안도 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